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3일입니다. 오늘 주말인데요. 저는 지금 여기 도양읍 상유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 작은 소형 경운기로 밭을 경운하고 있네요. 이 밭에다는 올리브나무 묘목을 심을 건데요. 아마 다음 주 중에 묘목을 심게 될 겁니다. 여기는 기존에는 이제 감나무를 심었던 장소고요. 이 감나무를 포크레인 작업을 통해서 캐내고 지금은 올리브나무를 심을 예정입니다. 이쪽이 남부지방이기 때문에 올리브가 이제 아열대성의 나무고요. 올리브의 북한계는 위도를 보면은 제주도하고 고흥하고 그 중간에 위도입니다. 위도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위도가 1정도라면은 1정도, 1은 이제 100km를 기준으로 위도 1, 위도가 2 정도 차이 난다 그러면 직선거리로 200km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주도하고 여기 고흥하고 중간선이 북한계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온난화 작용에 의해서 점점점 날씨가 따뜻해지지만은 또 우리가 기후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으나 온난화 현상이 지속된다면은 아열대성이다면은 충분히 올리브를 심을 수 있는 여건입니다. 여러분들 땅에서 우리가 뭐 얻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땅에서 흙에서 배울 수 있는 지혜라면 알고 있지만은 땅은 정직합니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관리를 안 하면은 풀이 많이 납니다. 여기는 예전에 가수원이 있었기 때문에 관리를 좀 바빠서 안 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억새풀이 많이 나 있고요. 억새풀을 경운기로 경운을 했더니 여러분들 억새풀이 이렇게 많이 조각이 돼 가지고, 이건 뿌리인데요. 이 줄기, 뿌리가 붙어있는 줄기인데 이 상태가 부러지면, 이렇게 부러지면 이 부러진 대로 바로 또 억새풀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이렇게 형성되는 뿌리는 일일이 손으로 주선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노타리를 경운기로 쳤기 때문에 기존보다도 더 많은 <laughs> 이걸 주워내지 않으면은 기존보다 더 많은 억새풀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얘네들은 근삼이라고 그래서 제초제로도 잡을 수가 있는데요. 3년 정도 밭을 경운해 가면서 농약을 처리해만이 잡을 수 있습니다. 잡초와의 전쟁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이걸 잡아낸다는 것은. 그리고 땅속으로 계속 번식하기 때문에 땅에서 잠재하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고요. 이와 같이 잠재하고 있는 것들을 땅을 이제 3년 정도 계속 경운해서 농사를 지면서 이와 같은 것을 걷어내줘야만이 정상적인 밭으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흙 위에서 자라는 식물을 제대로 키우기 위해서는 사람의 인력이 가지 않으면은 할 수가 없고 또 결과물을 얻을 수 없는 거죠. 여기 보니까 이제 쇠뜨기가 많이 있네요. 이 쇠뜨기 관절이 좋다고 그러던데 저는 아직 관절은 튼튼합니다. <laughs> 이건 토끼들이 잘 먹는 풀인데요. 여기 쇠뜨기가 있네요. 이 쇠뜨기가 자란다고 하는 것은 토양으로 보면 좀 마사토에 가까운 모래 성분이 좀 많은 곳인데, 여기는 대체적으로 모래 성분이 많고요. 그동안에 과수원으로 이용하면서 퇴비를 주었기 때문에 토양은 굉장히 부드럽고 괜찮네요. 양호한 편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보기엔 한 100평, 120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더 큰 밭이기는 하지만은 저 뒤에는 이제 포크레인으로 다양한 나무들을 저기 이제 쌓아놓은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이거 이제 경운하는 모습 제가 잠시 경운기 노타리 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